할아버지가 아기가 되었어요. 안녕히 다녀오세요. 엄마 아빠가 회사에 가면 뽀미는 할아버지와 놀아요. 할아버지랑 모래성도 쌓고 새싹이 잘 자라게 물도 주고 폭신한 소파에 앉아 그림책도 읽어요. 어느 날 뽀미가 말했어요. 오늘은 할아버지가 아기예요. 알았죠? 좋아, 좋아. 우리 나들이 가요. 할아버지 아기가 펄쩍 뛰어 울타리에 올라갔어요. 뽀미가 손을 꼭 잡으며 말했어요. 아가야, 그러면 위험해. 어서 내려와. 뽀미는 할아버지 아기에게 찻길 건너는 방법을 알려주었어요. 초록불이 켜지면 건너야 해. 할아버지 아기는 잘 모르나 봐요. 할아버지 아기는 장난꾸러기예요. 나무 위에 올라가 흔들흔들. 철봉에 거꾸로 매달려 대롱대롱. 우리 아기 잘한다. 미끄럼틀을 타고 주르륵. 야호, 신난다. 꽈당! 할아버지 아기가 넘어졌어요. 으앙앙! 뽀미는 얼른 달려가서 무릎에 호호. 아가야, 울지마. 그네 태워줄까? 뽀미는 힘껏 그네를 밀었어요. 할아버지 아기는 붕 날아올랐다가 쑥 내려왔죠. 더 높이, 더 세게 밀어줘요. 아가야, 꽉 잡아야 해. 열 번도 넘게 그네를 밀자 뽀미는 너무 힘이 들었어요. 아가야, 이제 그만 집에 가야지. 싫어요. 그네 더 탈래요. 다음에 더 놀자. 우리 아기 착하지? 뽀미는 할아버지 아기를 달랬어요. 할아버지 아기는 집으로 가는 길에 땅바닥에 털썩 주저앉았어요. 휴, 힘들어. 업어주세요. 무거워서 안 되는데. 그럼 아가야, 동물 흉내내며 갈까? 뽀미와 할아버지 아기는 개구리처럼 풀짝풀짝, 코끼리처럼 쿵쾅쿵쾅, 토끼처럼 깡충깡충, 애벌레처럼 꿈틀꿈틀. 짜잔, 어느새 집에 다 왔어요. 따끈한 우유와 빵을 먹고 나서 뽀미가 말했어요. 이제 그만 낮잠을 자야지. 그러면 쑥쑥 자랄 거야. 할아버지 아기는 잠들기 싫은가 봐요. 소파에 누워 칭얼칭얼. 자장자장 해주세요. 잠이 솔솔 오는 자장가를 불러줄게.
할아버지 아기가 소록소록 잠이 들 무렵 뽀미가 달려왔어요. 아가야, 그만 일어나. 뽀미에게 진짜 재밌는 놀이가 떠올랐거든요. 바로 그건 신데렐라 놀이예요. 왕자님, 저랑 춤추실래요?